입력하고 뭐 이런 거 나름대로 준비를 해야 되겠죠. 이리 앉아라. 위험하니까 이쪽으로 앉아라. 뒤에 앉아라. 막 이래 하고 내기는 어떻게 하자. 어? 시합은 어떻게 하자. 룰을 정하겠죠.
플레이어 원 님 생각하세요.
자, 한 홀만 하겠습니다. 자, 이랬을 때 두 명을 넣어놨죠. 그죠? 어. 어. 자, 몇 미터입니까?
구십팔 점 육 미터.
구십팔 점 육 미터. 파포겠죠. 그죠? 어, 파포인데, 이, 이렇게 시합 때 미들 홀이나 롱 홀이 걸리면 좀 손해를 봅니다. 왜요? 왜요? 장타를 쳐야 되니까. 아, 그렇게 몸이 덜 풀린 데다가 안 그러면 긴장된 속에서 제거리로 바르게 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쏘게 쓰리, 쓰리, 포, 파이브 요렇게 가는, 어, 그 배정을 받은 사람은 약간 유리합니다. 파, 포, 뭐, 롱, 어, five, four, four, 뭐, 이렇게 간다든지 이랬을 때는 참 힘들다. 아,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공, 어떻게 완전히 공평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칠십사 미터.
자, 이럴 때는 저기에 보면 칠십사를 치고 이십오를 쳐라 해놨잖아요.
예. 그렇죠.
뭐, 핀까지 바로 작살 내버릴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칠십사, 아까 연습했죠. 그죠? 칠십사 치고 이십오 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루틴이라 그러는데 자기만의 시간, 루틴 시간이 짧을수록 고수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어서 들어서서부터 공을 때리고 내려오는 그 시간이 짧을수록 고수다. 이렇게 생각해요. 성질 급하면 빨리 안 하나? 그렇잖아요. 성질 급한 사람 때릴 때만 급하지 그 외에는 이게 루틴이 잘 됩니다. 자, 여기, 여기 앞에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갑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골프 같으면 뒤에서 공을 놓고 뒤에서 이렇게 스윙을 하지만 파크는 공간이 좁기 때문에 여기 옆에 와서 이미지를 얼마? 하나, 둘, 삼, 칠십사 미터.
나이스 샷.
자, 칠십사 미터를 쳤으면 러프까지 갔으니까 거리는 맞췄는데 약간 위험했죠, 그죠?
어, 칠십이 미터.
예.
갔네.
플레이어 님, 님 생각하세요.
예, 그 다음에 이 번. 이거는 이제 더 잘 쳐야 되겠죠, 그죠? 이 번. 연습하기 좋죠? 방금 잘못 친 거를 약간
오비.
오비. 자, 오비가 왜 났을까요? 더 잘 쳐야 되는데.
님 네 번째 샷입니다. 남은 거리는 삼십오 미터입니다.
제가 약간 좌측으로 친다는 게 쉽게 얘기해서 불편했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좌측을 보고 이렇게 치면 되는데 똑같이 해놔놓고 뭐 좌측을 치려고 그러니까 제가 뒤에 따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연습을 하다 보면. 자, 그 다음 얼마? 삼십오 미터. 러프가 있잖아요. 러프는 몇 프로? 십 퍼센트를 더 해야 되잖아요. 삼십오에 십 퍼센트면 사십 퍼센트 정도, 사십 미터 정도 봐야 되겠죠. 그죠?
아이고야.
아, 이런 게 있구나. 야, 현장감이 있다, 그죠?
방향이
어, 내가 잘 치려고 그랬는데, 근데
방향, 방향.
남은 거리는 삼십삼 미터입니다.
굳이 오비나 이 러프 쪽을 안 가고, 흰 말뚝은 이리 쳐도 되죠, 공략이.
방향, 방향 방향.
어, 빨간 말뚝이 아닌 이상.
방향
그럼에도 이쪽을 굳이 치지 말고 좌측을 쳤어야 되는데 우측을 욕심을 부렸다. 그죠?
저 보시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얼마? 삼십삼, 에나 삼십오. 약간 좌측을 공략해요.
네, 조금 잘라주세요.
나이스.
어, 삼십오 올라갔다. 어.
Double par.
더블 파. 방금 막 난리를 쳤죠.
Player one.
또 인정하는 겁니다.
님 두 번째 남은 거리는 이십육 미터입니다.
더블 파하고 그냥 더블 파하고 공 주워가지고 딱 나오면 됩니다. 몇, 몇 타에 말로 못 합니다. 칠 타, 팔 타 이렇게. 자, 이거는 이십육에 십 퍼센트. 한 삼십 치면 되겠죠, 그죠? 삼십. 잘 갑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는 동작 한번 볼까요?
Player one. 님 남은 님 남은 거리는 육 미터 페어웨이 샷입니다.
자, 그린을 읽는 방법. 물결이 왔다 갔다 하죠, 그죠? 러프를 지나가죠.
낮은 거.
그런데 지나가, 지금 출발할 때는 약간 이렇게 흐르지만 저 그림으로 보면 우측이 내리막이니까 이때는 우측을 본다, 좌측을 본다.
제가
우측, 우측.
예?
저걸 봐야
약간 우측을 봐야 되겠죠?
예, 우측으로.
어. 그리고 거리는 여기 새파란 게 내리막이니까 내리막에는 라이를 더 많이 탑니다. 오르막은 라이를 덜 탑니다. 그러면 내리막이니까 더 줘라 이 말이에요. 생각하는 것보다 더 우측을 줘라. 그러면 오니까 한 영 점 이라는 게 한 이 정도 보면 한 칠, 팔 정도로 우측으로 보면 되겠죠. 자, 우측으로 제 같은 경우는 한, 한 컵 이백 파이, 한 컵, 두 컵 있다면 한 컵은 충분히 봐야 되겠다 싶죠.
세계 볼수 없는데.
한 컵. 몇 메다? 칠 미터.
칠 미터.
자, 그런데 뭐 넣는 것보다도 저렇게 세이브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Nice par.
아, 딱 넣으려고 이래 하면 힘이 들어간다든지, 어, 그 방금 상태에서 낄 때 우측을 도는 걸 프로 라인, 밑으로
Player one. 님 티샷하세요.
하나만, 하나만 교수님 질문하면 우리가 퍼트를 할 때 아니면 티샷을 할 때도 마찬가지 채를 생긴 대로 이렇게 잘 나을 수 있도록 하고 어떤 사람들은 일자로 더 쉬는 분도 있고 어떻게 쓰는 게 제일 좋?
흐르는 걸, 네. 어, 아, 요거, 요거요.
네네네네.
그렇게 어떤 샤프트의 각도 아니면
네. 어쨌든 채
새 방향을 이야기해.
요 각도
방향.
헤, 헤드 방향.
네네네. 헤드, 헤드 방향.
헤드 방향.
헤드, 헤드 열고 닫고
네.
아, 자,
하는 거야.
정타 잘 맞히는 거.
아, 결국은 뭐냐면은 어떤 사람은 이렇게 있어요.
때릴 때, 임팩을 할 때, 임팩을 할 때 어떻게 배웠냐면은 바로 딱 때리면 불안하니까 약간 면을 열어, 열거나 닫, 닫지는 않는데 여는 사람이 있어요. 어, 열어가지고 이걸 이, 이 방향으로 끌고 가는 거죠. 그럼 방향성은 똑같아요. 방향성은 똑같은데 심리적으로 뭐, 뭐 배운 게 그렇게 배운 모양이에요. 근데 저는 어찌됐든 간에 가는 방향과 수, 직각, 어, 직각. 그래야만 이 무게가 완전히 무게가 전달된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페이스가 조금 조금 열리고 닫힘에 따라서 힘의 전달이 달라진다 이 말이죠. 그래 정확하게 이 각과 이 각이 수직되게 어드레스라. 그럼 방향이 예를 들어서 우측이 높다 하면 당연히 이 방향으로 되겠죠? 네, 좌측이 높다 하면 당연히 이 방향이 되겠죠. 그 이 페이스 조절은 그렇게 한다. 그리고 어디까지나 가운데 가운데. 예, 높이 가운데는 맞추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근데 이 앞뒤 가운데는 가운데를 하는 게 가장, 왜냐하면 이 충격을 받았을 때 이 헤드가 틀림이 앞쪽이나 뒤쪽일 때는 틀림이 많잖아요. 그래서 방향성이 없어지면 가운데는 그대로 밀고 가는 거죠. 아, 그래서 그리고 이제 퍼팅을 할 때 약간 요 구십 도를 하자. 자, 이게 좀 중요한데 너무 이거 이 학년 일 학기 때 할 때는 또 그래서 그래도 이야기 나온 김에 자, 여기에서 이렇게 열려가지고 오픈된 상태에서 공을 이렇게 치면 약간 걷어 올리는 격이죠. 쉽게 해서 어퍼 블로우 형태로 공을 구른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탁 이렇게 굴림이 좋다. 이게는 굴림이 좋은 거는 어떻다? 약간 러프가 있다든지, 어, 쉽게 얘기해서, 어, 좀 오르막이라든지 이럴 때는 그 어제 막 우승, 우승한 사람하고 준우승한 사람을 내가 옆에서 이렇게 보니까 어프로치가 너무 좋아.
고대 그린 이런 데는.
공을 싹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러면 어, 어퍼, 여기서 어퍼 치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에 또 문제인데, 어, 쉽게 해서 페이스가 자꾸 닫힌다는 뜻은 어떤 상황일까요? 상황이 어렵다는 뜻이에요. 퍼트든, 퍼트든 어프로치든 상황이 어려워지면 이게 닫히게 돼 있어요. 이게 뭐다? 핸드 퍼스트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어프로치인데, 어, 좋은 어프로치는 퍼팅 하듯이 하면 돼요. 뭐 열어놓고 요리 놓고 요리 놓고 그냥 이리 쭉 밀면 쭉 바로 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상황이 이런, 이런 데 있다 이 말이죠. 이 정도는 할까? 이 정도 있단 말이면 예를 들어서 앞이 여기든 이게든, 자, 이쪽이라도 불편하고 이쪽이라도 불편하고, 자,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럴 때 이 헤드 무게를 이용한 아, 다운 블로우 스윙이 되는 겁니다. 자, 볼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든 무게만큼 탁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위로 마찬가지. 자, 앞에 이렇게 길이 막혀 있다. 이걸 뭐 쓸고 쓸고 안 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탁 이래가지고 탁. 어떻게든 이 무게만큼은 각이 돼 있다. 이 헤드 무게만큼 내가 어, 가한 이 무게만큼은 거리를 내게 돼 있다. 그런데 이렇게 라이가 좋은 쪽에서는 그냥 퍼트하듯이 어프로치를 쫙 하면 잘 롤도 좋고 방향성도 좋은데 그런 게 있, 많던가요? 경기 중에? 거의 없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왜? 우리 파크장은 거칠고 복잡 있는 그대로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걸 골프장처럼 그린을 이렇게 수선하고 그렇지 않았으면 대충 깎고 막 어?
예. 자, 예.
일주일, 이주일에 하면서 깎고 막 러프가 있든지 이래 하기 때문에, 그리고 divot 난 자국도 있고 막 잔디가 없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다 어떻게 약간의 어, 다운 블로우로 어프로치 샷을 할 때 이 헤드 무게만큼 통 이렇게 무게를 한다. 그러면 그게 방향성이 안 좋을 수밖에 없죠. 그죠? 그럼에도 구십 도라는 딱 이 각과 정타만 맞으면 딱 정확하게 갑니다. 그래서 좀 위기 때 깜짝 놀라는 어프로치 샷이 성공합니다. 그런 게 경험 많이 했을 겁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다, 아, 이것만 탈출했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탁 치다 보면 이때가 막 덜썩하면서 아, 컵인이 되는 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런 부분은 이게, 어, 닫힘이 많은 거는 아, 상황이 안 좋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상황이 안 좋더라도 그, 어, 다운 블로우를 해서 내 백스윙만큼이나 무게감을 전달해서 거리를 내면 됩니다. 어려운 게 없습니다. 자, 어디까지 했나요? 자, 보자. 자, 지금 이제 이 번 홀이죠. 파포 이제 구십팔 미터. 아, 자, 일 번 홀 했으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샷과 어프로치와 퍼팅을 해서, 어, 쉽게 얘기해서 자기만의 라운드 성적도 내고, 그 다음 내가 부족한 게 뭔지, 예를 들어 티샷이다 하면 아까 막 티샷 연습을 직진성, 탄도, 방향, 어? 요걸 생각하면서 연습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이게 하다 보면 반복적으로 라운드를 돌아요. 한 번 돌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파를 했다, 이번을 했다. 두 번째 할 때는 오 언더를 했다. 세 번째 할 때는 십 언더를 했다. 이런 뭐 변화되는 추이를 보면서 아, 왜 구장을 익-, 읽힌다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또 느낍니다. 아, 그래서 아까 뭐 샷이나 기본기를 어, 각각 샷에 대한 연구도 하고 라운드에 들어갔을 때 공략법도 하고 그 다음에 욕심을 부리지 않는 자기 마인드 컨트롤 하고 그 다음에 가장 심리적인 건 뭐다? 멘탈 잡는 거. 그래서 어, 서, 서, 쉽게 얘기해서 혼자도 해보고 아주 수다가 있는 친구랑도 해보고 아주 말없는 사람과도 해보고 국가 시험 치는데 어떤 파트너가 만날지 압니까? 시험을 치는데 어떤, 어, 그 다음 대회를 하는데 어떤 동반자를 만날지 압니까? 자, 그런 여러 가지 경우를 제가 미리미리 접해 놔놓으면, 아, 아, 그때 상황이 됐을 때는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다. 아, 그렇게 보면 됩니다. 아무튼 스크린을 활용하고 이용하는 데 대해서는 여기까지 이상입니다. 예. 그래서, 어, 여기 오면 야외 수업이나 스크린 수업이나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안전.
앉아.
안전이죠. 그런데 교육을 했는데도 지금 아, 그 말을 못한 사람들은 아직도 안전에 대한 개념이 덜 돼 있다. 어, 어제도 뭐 사고 있는 건 모르겠는데 아, 그 전날 삼십일일 날 전국에 국가고시 지도사들을 진주에 이백이십 명을 모았습니다. 거기에 준비위원장을 하면서 제가 조금 애를 썼는데요. 거기에 이제 뭐 다 셀프로 해가지고, 어, 심판을 보고, 어, 오전에는 스트로크 플레이어 그냥, 어, 하고 오후에는 뭐다? 포섬 베스트볼을 했습니다. 아무 문제 없어요. 진행하는데. 문제는 뭐다? 안전사고.
안전.
그래서 어떤 분이, 어, 지도자라고 다 잘 칠 수 있습니까? 스타일이 이걸 박아치는 사람이에요. 얼마나 박아, 키가 일 미터 구십 가까이 되고요. 덩치도 한 백이십, 백십 정도 되는 분인데, 아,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막 저한테 가서 뭐 그냥 뺐다가 밀기만 해도 백 미터 갈 건데, 뭐가 부족했는지 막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골프 치듯이.
공이 다운 블로우로 맞아가지고 이, 삼 미터 망을 넘어서 상대방 육십 미터 있는 티박스에 있는, 어, 사람 배에 맞아요. 야, 전부 다 놀랬어요.
야.
아 했는데 가는 걸 막 뭘 했는데 당사자는 집중하고 있는데 그게 들리겠습니까?
그러면 국가고시 반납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개념하고는 조금 다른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데리고, 어, 이제 본부로 갔죠.
병원.
이렇게 좀 안정을 하고 하니까 이제 복부니까 예를 들어 갈비뼈라든지 뭐 복부니까 그러니까 안정을 하고, 어, 그렇게 됐는데 아찔했어요.
아무리 날이 좋고 행사 잘하면 뭐합니까? 사고 하나 나면요, 그만 끝. 예, 이유 없습니다. 그 정도로 위험하다. 그리고 국가자격제를 가지고 전부 다 각 시군에 가면 교육위원장, 심판위원장, 뭐 다 교육위원, 심판위원 다 하는 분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는 안전이, 안전사고가 도사리고 있다라는 걸 늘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
그래서 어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아, 그, 그 외에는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올 때 계단 오르락 내리락이든지 특히 이렇게 탁 걸리잖아요. 한번, 어, 골, 그 육십, 육십 이상 가, 가서 꼭 가장 위험한 게 낙상이다, 낙상. 그리고 저희 어머니도 그 아주 건강하게 박스 축구 많이 하셨는데 낙상하고 나서 그냥 앉으시게 됐어요. 그 이후로 어떤 뭐 여러 가지, 어, 병이 생기면서, 어, 세상을 떠나셨는데, 일단은 나이 드시고 이 바-, 밸런스 불안한 분들은 낙상하고 계단, 특히 계단 같은데 문턱 같은데, 아, 이런 거 조심하시고.
하, 하나만 더 우리 삼 등 대통령배 삼 등 하신 분의 티샷 비결, 어프로치 비결 시범 한번 보여주는 거 괜찮죠?
네, 자, 지금 그런 없습니다.
네.
자, 이 교시 시작할 때 그거부터 하고, 지금 자꾸 지로가 이제 화장실 가고 막 하는데,
그죠? 연습인데 아니 지금 한번 보고 보고 그러니까 아니 우리 한번 보고 수업 이제 각자 우리 라운드 도는 걸로 괜찮죠? 네.
네. 시범 많이 보여주면 좋지요.
여기 그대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는 뭐 초짜인데.
티샷 잘하는 법 한번 <laughs> 직접. 네.
궁금합니다.
어,
참, 참 어렵네.
그냥 그대로 하세요.
자, 그래서 이제 심지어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운동장에 가면 두 명 중에 하나는 파크골프 박사다.
선수.
어. 왜? 자기만의 것을 막 어, 합니다. 그래서 조금 경상도 말로 조금 생각이 있고 재금이 있으면 그리 안 하는데 막 합니다. 그러면 이분이 처음 와가지고 이 사람 할 때는 이렇게 배우고 저 사람 저렇게 배우고 정신이 없어요. 아, 물론 이런 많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주변에서 하지만은 완전히 막 그렇게 축이 흐트러졌다든지, 물론 축이 한쪽을 놔두고 쳐도 되는 게 파크입니다. 어, 축이 이동 안, 체중 이동 안 해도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몸이라는 것은 가운데에서 회전하고 체중이 오른발 가서 왼발 가고 어떤 그 운동의 원리, 어, 신체의 원리가 있기 때문에 그리 하는 거지. 그래서 딱 이거다라고 하는 사람이 두 명 중에 한 명 있어요. 그래서 좀 그게 현혹되지 말하기보다는 너무 거기에 맹신하지 마라.
그래, 그래도 함안에 꽂히니까 한번 보고 싶어.
자, 자, 연습, 연습장.
자,
티샷.
자, 티샷을 어, 쉽게 얘기해서 파쓰리 육십 미터, 그
설명.
예, 육십 미터.
다음에 팔십 미터, 그 다음에 백이십
예.
힘도.
미터. 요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후에는
육십 미터.
육십 미터, 이제 이게 기본이거든요. 어딜 가나 육십 미터를 공략을 잘해야 됩니다.
음,
오십오에서 육십 사이는 A,
네.
네.
육십에서 일, 이 미터 사이는 B, 그 이상은 C.
네. 자, 파크골프 대학부 삼 등 티샷 시범이 있겠습니다.
예. 저는 이거 티샷이나 어프로치 할 때는 거리에 따라가 힘이 틀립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힘으로 한다 이 말이죠. 예, 임팩트.
그런데 이제 이게 교수님 말대로 하면 이 헤드 이거 자체만 이용해도 됩니다. 육십 미터까지는 툭툭 이러면 돼요. 이러면. 예. 근데 칠십이 넘어가면은 힘이 좀 들어가요. 칠십, 팔십, 구십은 이 팔 대 지대지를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요령이 좀 조금 생겨야 돼요. 그래야.
아,
육, 육십 미터는 저는 치겠습니다.
일단 육십 미터 한번 해볼까요?
네.
저는 또 이 오른발 조금 열립니다. 이래야 허리 힘이 안 들어요.
아,
이게 일직선을 일하니까 육십 치니까 허리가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 그렇죠.
음, 우리 대통령기 삼 위만의 노하우.
그런데 약간 오픈해가 앞을 열어가 이렇게 하니까는 허리 힘 전혀 관계없이 공을 육십 미터를 칠 수 있어요. 육십 미터. 육십 미터 쳐보겠습니다.
오, 네.
네. 와.
와우, 정확하다.
자, 오십오 점 오.
거의. 네, 퍼터물.
예.
어,
자, 백 미터.
자, 그 다음에 조금 한 팔십 미터 정도 해볼까요?
아,
팔십 미터
예.
팔십 미터.
근데 파포, 전형적인 파포겠죠, 그죠?
예, 파포입니다.
네, 파포.
예.
아,
아, 저 돈, 이거 바로 맞겠다.
약간 이제
그래서 삼 등 했네.
오비를 하나. <laughs> 자, 알 육 점 삼 우측으로
팔십.
알았어.
팔십 한번 할까요?
예.
예, 좋습니다.
와우.
아, 요거는 우측으로 갔으니까 좌측으로 또 심리를 그래야 되죠.
예, 예, 예.
예. 잘 쳤죠? 한 십 퍼센트. 그 다음, 그 다음, 뭐, 그거 뭐 올리면 안 보이니까.
파파이브.
아, 맞아.
예. 그냥 버리고, 버리고. 예. 자, 몇 메다 칠까요?
구십 넘게, 구십 이상 되는.
백오십, 예, 한 백.
구십 이상.
근데 구십 이상 칠 필요가 없어요. 백삼십 미터, 백사십 미터면은 우리가 이제 저는, 저는 그래요.
아, 잘랐어.
계획이 항상 게임을 하면은, 어, 작전샷이 있고 공격샷이 있습니다.
네.
그 홀에 내가 공격을 할 때는 칠십 미터를, 칠십 미터도 이 타에 붙이거든요.
네.
첫 타에 붙여야 돼. 그, 그걸 공격이라고 하고.
어.
칠십 미터지만은 내가 삼 타 하겠다. 그러면 한 육십, 오십 치고 이십 붙이고 삼 타 마무리하는 거.
음.
저희들은 연습을 자랑하지만은 공을 한 스무 개 가지고 홀컵 한 개를 기-, 그린에 놔놨고 육 미터에 공을 한 스무 개를 헛쳐놨습니다.
네.
그래서 계속 육 미터 퍼팅만 연습해요. 홀컵 거리에.
어, 좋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암만 뭐 티샷을 좀 잘못해도 육 미터 정도만 붙여놔면 이타에 성공할 수 있다. 자신감이 생겼어요. 왜? 연습을 엄청 하거든요.
음.
다른 공 안 칩니다. 저희는. 홀컵 나눠놓고 공 스무 개 저 허치 나눠놓고 하루 종일 그것만 합니다. 육 미터, 칠 미터, 십 미터 퍼팅만 연습합니다.
자, 백이십 미터니까 한 이십 미터면
한 구십만 칩니다.
점수 안에 드는 요령이다,
어,
백이십 미터 구십만
그죠?
자,
놔놓고 이 타 붙이고 삼 타 마무리 해요.
구십은 나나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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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아,
이 작전샷이.
하면.
예.
네네. 작전샷.
작전입니다. 작전 자체 삶.
좋다, 좋다.
아, 아이고.
이렇게 오비가 나면 어떡해요?
이제 그 다시
치킨 오비.
그러면 이제 딱 바로
멘탈을 잡아.
한 개 더 쳐보겠습니다.
마무리해야지. 사 타로.
예.
야, 이게 스크린이 진짜 어렵네.
음.
그렇죠, 그렇죠. 오, 이번엔 됐네. 와우,
다시, 어,
자, 박수.
와.
자, 나름의 한 분의 그 파크 그 인생이 보이잖아요.
오, 오, 노하우, 노하우. 예, 예, 노하우.
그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이름화 어? 아, 만들어서 가시기 바랍니다. 자, 쉬었다가 이 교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어, 잠깐만, 잠깐.
그거를 예.
아, 어, 진짜.
그래. 아, 파크 골프 잘하는 노하우.
잘 친, 예, 아니면, 아, 죄송합니다.
참, 예.
시험에 합격하는 노하우로.
음, 그래요?
예,
그거는 내일 모레 해야지. 예, 그거, 아, 내일, 내일 하기로 했나요?
예, 예.
아, 자,
파크 골프 잘 치는 노하우.
자, 여기 있을 때 하면 더 좋은데, 그죠? 그 골프를 잘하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잘 치는 노하우. 예.
아, 아, 저는 물론 있다고 봅니다.
티샷
아, 그런데 가장 지금 운동에 있어서 기본, 기본기가 중요하다. 파크 골프에 있어서 기본기는 먼저 샷을, 샷, 샷을 먼저 터득하고 거기에 따른 어, 라운드 기술을 배우고 기술을 접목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연습장에 와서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일단 티샷은 바로 똑바로 거리감이 중요합니다. 똑바로 치기 위해서는 자기만의 직진성을 위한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죠. 이때 파크는 이 헤드 무게를 잘 느껴야 합니다. 헤드 무게를, 아, 그래서 헤드 무게에 의해서 거리를 조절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백스윙의 크기가 곧 거리다, 비거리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거리 조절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어프로치. 어프로치는 말 그대로 내가 목표하는 지점에 접근시키는, 근접시키는 것으로서 그 이때는 내가 보내고자 하는 목표물과 볼과의 그 가상선을 그어서 페이스를 조절하고 그대로 스윙을 해주면 됩니다.
많은 빵 안 하고.
자, 좋습니다. 어프로치 감이 익혀지면 마지막에 뭐죠? 네, 퍼팅감입니다. 퍼팅감은 자기가 평소 때 연습했던 스트로크 감을 가지고 거리감을 만들어 갑니다. 오 미터.